최진호 교수입니다. 오늘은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오늘은 10월 25일 독도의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신한일 어업협정을 즉각 폐기하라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독도 문제가 꼬인 것이 바로 신한일 어업협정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제를 정했습니다. 오늘은 독도의 날입니다. 섬 전체가 천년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정말 우리나라에서 없어서는 안 될 유명한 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가지가 땅에 붙어 자라는 사철나무에서부터 진귀한 식물들이 군락을 형성해서 그 외로운 섬 독도에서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을 생각하면서 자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독도 날씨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1년에 40일 정도만 배가 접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사납기 때문에 독도 방문한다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울릉도에 여행 갔다가 독도 날 좋아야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독도에 가면 배에서 내립니다. 내리면 독도 거기 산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 밑에 이제 시멘트로 바른 부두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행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조용히 배에 올라서 다시 되돌아오기 때문에 정말 안타까운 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이게 완전히 이 땅을 활용할 때만 우리는 엄청난 관광지역으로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김대중 정부가 문제입니다. 1998년 11월 28일 일본과 신한일어업협정을 체결했습니다. 1945년도에 우리 정부 수립된 이후에 53년 만에 이걸 새로 바꾸겠다고. 1999년 1월 22일 새로운 신한일어업협정을 발효했습니다.
그럼 3년마다 이걸 또 이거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근데 2002년 1월 20일 3년 됐는데도 한일양 아무도 신한일 어업협정을 바꾸자 소리를 안 했습니다. 참 이게 묵겐지 정말 대통령이 하는 게니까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지만 이건 정말 이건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하는 얘기는 원래 양국의 바다 겹치는 지역을 배타적 경제수역을 합니다. EEZ라 표시하는데 이것은 우리 정부 수립하고 난부터 54년까지 김대중 정부 들어서기 전까지 우리나라의 독도와 일본의 오키도 사이에 그 수역을 배타적 경제 수역을 정하기로 이렇게 해가 왔습니다. 그건 김대중 대통령이 무엇 때문에 그런지 알 수는 없지만은 우리나라의 울릉도와 일본 오키도, 그는 무슨 말이야? 독도를 완전히 없애버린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독도가 전에는 우리나라의 최동쪽이라고 했는데 이게 없어졌어요. 울릉도 하니까 우리 독도는 이제 완전히 한일이 공동 관리하는 형태가 돼가지고 국제 분쟁화가 된 겁니다. 참 이럴 수 있어요. 우리가 그때 데모를 하고 참 많은 했지만은 힘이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가 시민단체는 그저 최대한 그게 잘못됐다는 걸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상 할 일이 없어서 10여 개 독도에 관계되는 단체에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투쟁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서울대 신용하 명예교수 사람은 이걸 했던 놈들 좀 매국노다. 이렇게 매국노를 외치고 했습니다. 뭐 외치보면 뭐합니까? 그러더니 일본은 2005년부터 자기들이 살 맛이 났습니다. 자기들이 그때부터 독도를 다케시마로 죽도록 합니다. 자기들은. 그러니까 다케시마 100주년 기념 행사를 하고, 그래서 자기들은 그냥 막 먼 발치 그냥 이렇게 소리만 해왔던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땅을 일본이 점령해서 빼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되돌려준 건데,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걸 그쪽에 관리하는 사람, 정부가 한 게 아니고 거기에 있는 관심 있는 사람, 그 주인 사람들이 그런 행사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이게 독도 중간에 딱 이 중간에 빠지니까 막 자기들 살만 났죠. 온데 돌아다니면 지금 야당 하나 하고 있잖아요. 이게 정부에 얼마나 불편하게 만들었습니까? 그리고 바다사랑 실천후 시민연합이 신한일어업협정을 정말로 이건 안 되는 물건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뭐 얘기해봐야 별 소용이 없네요. 그런데 신한일어업협정을 지금도 없애면 됩니다. 3년마다 주기로 하니까 없애고 협상 안 되면 그냥 막 이익 없이 존재할 수밖에 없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그 이명박 대통령입니다. 독도에는 28개 사업을 했습니다. 독도 실제 한 거는 그 다음에 그 독도 해양과학기지 이어도에 있고 기거도에 있는 거 알죠? 그 바다 끝에다가 한 이어 독도에 하기로 2700 입방미터니까 약 800평 됩니다. 그 시멘트 사가지고 위에 가지고 한 800평을 만들어 가지고 위에 띄어놨죠. 이어도 봤을 겁니다. 띄어놓으면 그 안에 전부 시설 가지고 여러 가지 어족조사부터 모든 기상관측 전부 다 합니다. 그걸 하기로 국회라는 게 만만치 않잖아요. 국회 그 겨우겨우 해가 통과됐고 또 295만 방파제 있으면 뭐 굉장히 좋죠. 이것도 있어 우리가 노력을 해가지고 저 정부에서 신경을 쓰고 해가 완전히 하기로 됐습니다. 근데 이명박 대통령이 8월 10일 날 그게 울릉도 28개 사업 중에 표지석 세우는 대통령 표지석 그 세우러 가면서 온갖 자랑을 다 하고, 그 사람 원래 좀 성격이 그렇잖아요. 좀 활달한 건 좋은데 대통령 입이 좀 무겁고 해야 되는데 온갖 손을 떠서 하니까 일본이 발칵 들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발칵 들려면 이거 그냥 가면 될 낀데, 갔다 오면 될 낀데, 갔다 오기는 왔는데 갑자기 일본이 푹 죽어가지고, 자, 과학기지도 없어 안 하겠다. 그 다음 그 국회 통과시면 얼마나 예산을 다 해가지고 다 해놨는데 295 방파제 그거만 쓰면 얼마나 그 배가 필요한 되잖아요. 그것도 안 하겠다. 참 정부가 돌아가는지. 아니, 갔다 오시면 또 갔다 와서 그대로 버티고 있으면 되는데. 자, 청와대에서 뭘 발표를 합니까? 독도가 왜 그렇게 하느냐? 독도는 3,000개 섬 중에 하나다. 이런 정신 빠진 놈이 간부라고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그래서 얼마나 욕도 하고 해도 방법도 없고, 그러나 또 하나 더 하는 거는, 문화관광부에서 그게 이제 그 천연기념 이런 것 때문에 그 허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다 허가해가 국회 다 통과됐는데, 아이, 그게 지금 아직 안 됐다고 잘못해야 됐다고 이래 해가지고 그 합법을 시켜주는 그런 멍청이 같은 놈들, 거기야 뭐 대통령 임명해서 멍청이 짓 하겠지. 자, 그렇게 해서, 참 방파제 295배 날라가고, 그 다음에 해양과학기지 날라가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빠지겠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앞에 군사정부에 말할 것도 없겠지만 그거는 뭐 원래 뚝심으로 국가를 가는 거겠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굉장히 일본에서는 많이 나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세 개가 있었는데 두 개 지금 했죠. 해양과학기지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방파제하고 했는데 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 가보신 사람이 있는 거 모르겠는데 독도에서까지 한 3시간, 2시간 이상 걸려요. 기후 가까이 있다 40일 정도만 날이 맑기 때문에 그 나머지 독도하기도 어렵습니다. 갑자기 태풍이 갑자기 몰아붙이지 하여도 왜 되겠어요? 그건 망망대해니까. 그러면 큰일 나기 때문에 거기에 대피시설을 만들기로 해서 크게 대피시설을 만들고 했습니다. 이거는 뭐 일본 정부에서 관여도 아예 안 했어요. 해나 이것도 또 안 하겠다고. 누구 뭐라 안 한대. 스스로. 야, 이거 참 숨통 막힙니다. 2014년 11월 1일 날 정부 종합청사에서 대통령 나서지 않고 국무총리가 나서가지고 외교부하고 행정안전부하고 해양수산부하고 이래 모아놓고 그것도 결정해버렸어요. 그것도 대통령 일이지 뭐. 자, 한 보세요. 내가 열이 좀 안 받치게 되겠습니까? 이 국민하면 열 받치게 되겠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사람들이 전부 이렇게 해서 나라를 망치고 있다는 생각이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내 독도 나라가 가면 좀 질러야 되겠어요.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거기 420억 들여가지고 과학기지. 그게 시멘트가 그 밑에 있는 바위에서 올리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위에 800평 되도록 하는 게니까 그 420억이 들었어요. 그냥 주로 철 구조물입니다. 그러니까 철 구조물과 밑에 바위 뚫어가지고 이제 그걸 끼워가지고 시멘트를 하고 이래가 하고 그 후에 이제 건물 지어가지고 이제 과학기지를 만들고 그 연구도 하고 합니다. 420은 어디가 어디 없어요. 지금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안 하고 나서 그러면 뭐 저짝이 어디 백령도 간다. 백령도 가서 저 물어보면 그럼 뭐 안 왔다 해요. 야, 이 420이 어디 가서 있는지, 안 그러면 남의 적당한 데라 세워놓고 뭘 다른 일 하든지, 정말 독도 날에 대해 정말 섭섭하네요. 이런 형태로 독도를 지키지 않으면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안이 있습니다. 그렇죠? 3년, 3년마다 교체할 수 있는데 교체해야 돼. 바꾸면 안 하겠다. 그러면 그 독도를 풀리는 겁니다. 뭐 안 하면 영구히 안 하는 거죠, 뭐.
하게 됩니다. 뭐 지소미아도 안 하고 뭐 안 하는데 이것도 다 안 하면 돼요. 근데 감사합니다.